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돌 같은데요? 하나, 둘, 좋아요. 저는 애기 같은 음악을 말하는 송예린입니다.
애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새벽에 들으면 좋을 음악을 만들고 커버하고 있는 누구죠?
뉘뉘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거의 일 년 만에 공연한 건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여기 대기실에서 여기 니니분들한테 도망가고 싶다고 팔십 분 하시라고 제가 가겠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관객분들도 너무 오랜만에 뵙고 사십 분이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가서 어, 저는 그냥, 그냥 마냥 좋았어요.
음, 음. 저희도 언플러그드 정말 어떻게 보면 고향 같은 곳이고 오픈마이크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자주 와도 솔직히 떨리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친근하기도 하고 오늘도 뭔가 좋은 추억을 쌓은 것 같아서 많이 즐거웠어요. 네. 어때요?
네, 즐거웠습니다.
저는 요새는 그 유희열, 그 토이 유희열님의 뜨거운 안녕, 그 워리어스 버전, 그거를 걸을 때 진짜 많이 들어요.
음,
왜냐면 약간 귀가 요즘 날씨도 너무 답답하고 마스크도 답답하고 그런데 약간 귀가 시원해지는 느낌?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많이 듣습니다.
저는 이예린님 노래 좋아합니다. 어떤 노래?
전부 다?
예. <laughs>
아, 저는, 전 그거 들어요. 그 백예린님 볼런티어즈로 나온 그 서머라는 미발매곡. 왜죠?
다 예린 좋아해요. <laughs> 저도 예린인데.
아, 맞아요.
영광입니다.
근데 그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요새 또 다시 여름이 돌아와가지고 곧 앨범으로 나오기도 하고, 음, 그거 자주 듣고 있습니다.
음. 맞아.
근데 이제 송예린님도 완전 팬이에요.
감사해요. 저 끼어들었어요. 진짜 코로나 때 공연 보러 오기가 솔직히 공연뿐만이 아니고 집 밖 나서는 일도 되게 주저하게 되는 시기인데 이렇게 일요일 낮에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께 그 음악, 그 문화를 사랑할 줄 아시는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도 비슷한 생각인데 요즘 코로나가 되게 심각해지고 있는 와중에 이 코로나를 뚫고 황금 같은 일요일에 공연을 와주셔서 재밌게 즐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맞아.
되감기 같은데요?
<laughs> 비, 어.
저는 이제 시월? 약간 좀 추워지기 전에 이피 앨범을 하나 낼 생각이고요.
음.
지금 올해 들어서 공연이 처음이었는데 조금 더 몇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이렇게 실제로 사람들이랑 만나서 공연도 좀 자주 해보고 싶고 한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그렇게 일단 지금은 앨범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곧 완성될 저의 첫 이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가 진짜 공연을 할 때마다 요새 새로운 각오 겸 마음가짐이 좀 변해서 진짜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와주시는 한 분 한 분한테 좀 뭐 아깝지 않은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저희도 그랬으면 좋겠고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공연과 음악을 통해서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